이 왼수. 들어오자마자 아주 쓰레기장을 만드는 저 왼수. 다 잡았다. 아유, 씨. 펴놓으면 뭐해, 펴놓으면은. 응? 아유. 이리 와, 얼른 먹어. 이리 와. 얼른 먹어. 이리 와. 얼른 와. 이리 와. <laughs> 좀 뭐라 했다고 또 삐져갖고 안 오네. 자, 먹어, 얼른. 가. <laughs> 살금살금 조심해서 좀 가. 응? 먹어. 그래, 먹어. 먹을래? 아주 고봉으로 줬어요, 고봉으로. 아주 그냥. 배 터지라고. 자꾸 옆집에 가서 먹으니까. 아, 진짜 그 보기 싫더라고.